이어서 문화관광체육위원회 고태민 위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목을 많이 쉬었습니다. 요즘 올림픽이 꼭 밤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열심히 응원하다 보니까 목이, 목이 이 좋아질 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쭉 이렇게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올림픽 경기가 활성, 이 우리 가슴에 또 하나로 이제 묶일 수 있도록 적극적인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목을 쉬는 거 감수하겠습니다. <laughs> 에, 이 오늘 훌륭한 행사를 다방에 왔는데 너무 이제 플로어에 사람들이 많이 온 것 같은데 서기에서 미안합니다. 예, 우리는 아까 어, 그래서 빨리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도의회에서는 에, 우리 박조아 부위원장님 일어서십시오. 같이 인사해야 되겠어요. 예, 원화자 위원님, 예. 강철남 우리 전 우리 행정자치위원장님, 자, 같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그 문화 예술 체육을 관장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제일 앞에 문화예술이 붙었기 때문에 제일 관심이 높습니다. 특히 우리 위원회 여성 문화예술이 좀 손끝이 단, 많이 닿는 부분들이 여성 부분 아니겠습니까? 여성 위원이 두 분이 또 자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에, 이 자리에 우리 그 <clears throat> 원로 작가님들, 또 특히 우리 김종호 중학교 은사님입니다. 아, 미술 선생님이 같이 자리를 하시고, 또 보니까 저 해병대에서 저한테 그림을 그려주시던 에, 우리 에, 오 작가님도 이렇게 참석을 하시는데, 모든 분들께 이런 한 자리에서 만나 뵙게 돼서 어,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저는 에, 칠월 삼일 날 우리 상임위원회가 새로 어, 구성이 돼서 어, 여러 의견들을 수렴을 하고 소통 과정에서 어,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도지사 도정에서는 문화예술 예산을 많이 증액시킨 게 아니라 어, 삭감했다고만 얘기가 나옵니다. 제가 이 들여다보니까 삭감한 게 아니라 도에서는 방침이 문화예술 분야를 앞으로 집중적으로 해나가기 위해서 어, 더러는 경년제로 또 더러는 신규 시설로 이런 것들을 하겠다고 하면서 이번 추경에 보니까 백구십억을 증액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한 사 년 동안 이백구십억이 차이가 났었는데 백억에 대해서 또, 어, 문제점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예산 편성할 때는 그 몫까지 편성하도록 우리 의원들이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소망이 있다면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고영만 원로님 전시회를 하고 있는데 우리 그 도내 작가, 청년 작가, 원로 작가, 또 여러 작가들이 있는데 생활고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작가도 많다. 그래서 우리 관장님께 원래 예산 얼마 안 되니까 일억을 편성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미술 작품 같은데 굉장히 비싸지 않, 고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행정에서 기부만 받을 게 아니라 이런 작가들의 작품을 사서 전시를 해주는 게 우리 행정의 갈 길이 아니냐. 그래야 우리 도내 경제인이라든지 미술 작품 수집가들이 좀 관심을 가질 거 아니냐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문화예술 하나만 잘해도 우리 제주도 관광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합심해서 문화예술 발전, 특히 미술 발전을 위해서 서로 협력과 소통해 나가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어, 인사 말씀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